퇴행적 대입제도 개편을 추진하는 현 정부와 교육부에 주는 마지막 경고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022학년도 대입제도 개편이 교육부 확정안 발표만을 남겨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지난 국가교육회의의 대입제도 개편 권고안과 제5차, 제6차 대입정책 포럼 결과, 그리고 학생부 정책 숙려제 결과 등을 조합해 볼 때 현 정부에서 발표할 대입제도 확정안이 역대 정부에서도 하지 않았던 퇴행적 대입제도 개편안으로 확정될 가능성이 크게 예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은 현 정부와 교육부에 퇴행적 대입제도를 절대로 결정해서는 안 된다라는 메시지를 주기 위해서 오늘 기자회견을 갖게 된 것입니다. 기자회견 낭독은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 송인수, 윤지희 공동대표께서 차례로 해주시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나라 교육의 미래와 관련 심각한 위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2022 대입제도 공론화 과정을 마무리 짓고 8월 17일 교육부의 확정안 발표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진행된 추진 상황을 볼 때 우리가 기대했던 대입개혁 정책 모두가 수포로 돌아갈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미래지향적 학교 교육의 흐름에 찬물을 끼얹는 것은 물론이요, 문재인 정부가 대선 시절 국민과 약속한 자기 공약조차 부정하는 최악의 안이 발표될 예정입니다. 이명박 정부와 박근혜 정부를 국민들은 적폐 정부라고 비판했지만 그 정부 체제 속에서도 몇몇 개혁적 대입정책과 학교 개혁 정책은 감히 건드릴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이명박 정부 속에서 특목고 입시 제도는 개혁되었고 내신 절대평가는 꾸준히 확산되었습니다. 박근혜 정부 또한 정치적으로는 적폐 정부로 탄핵되었지만 선행교육 규제법, 2015 개정 교육과정, 수능 영어 절대평가 등 교육개혁에 있어서는 경쟁교육을 극복하고자 하는 흐름으로 방향을 제대로 잡고 관련 정책들을 추진했습니다. 그 시절 교육계 대표적인 이해 집단들은 그런 교육개혁의 흐름에 아무런 저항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시기에 혁신학교 바람도 불었습니다. 10년 이상 보수정부의 차가운 정치지형 속에서도 많은 교사들과 부모들이 혼신의 힘을 다해 학교 혁신에 힘써왔고 2014년 세월호 참사로 꽃다운 아이들을 잃자 국민들은 입시 경쟁의 바다에 빠진 아이들만큼은 살리고자 진보 교육감들을 대거 등장시켰고 그들을 통해 생명을 살리는 수업, 경쟁을 극복하는 교육, 학교와 수업을 쇄신을 이끌어냈습니다.
그러나 학교 혁신의 바람이 번번이 대학 입시 장벽 때문에 고교 교육에서 막히자 그 결과는 초등학교와 중학교 교육 혁신도 지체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은 이를 뚫어낼 새 정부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런 기대를 안고 촛불 정부 문재인 정부가 들어섰습니다. 그런데 상황이 엉뚱하게 흘러갔습니다. 모든 교육 적폐를 일수하기는커녕 새 정부는 시민들의 기대를 일거에 날려버리며 대학 입시 개혁의 시동을 꺼버리고 학교 교육을 과거 10년, 20년으로 퇴행시켜 버렸습니다. 과거 보수 정부도 시도하지 않았던 퇴행적 교육정책을 국민들을 끌어들여 추진했습니다. 학생 고통 가중 원인이었던 학종의 비교과 영역을 대폭 개선함으로 학종의 순기능과 그로 인한 교실 수업의 혁신을 도모해야 했건만 지난 정부 시절부터 침묵하다가 끝내 교육부는 수시 학생부 종합전형 불신, 수능 정시 확대라는 여론의 압박을 받게 되었고 학교 교실 개혁은 발목이 잡혀버렸습니다. 미래 교육개혁의 중심을 잡고 이 사태를 바로잡기 위한 지혜를 구했어야 했지만 동반자들이었던 뿔뿔이 교육 실천 시민들과 교사들의 손을 뿌리치고 그 대신 과거 10년 보수정부 시절 속에서조차 외면받던 구시대 세력들과 손잡고 퇴행적 대입정책의 길로 들어서 버렸습니다. 대입 공론화 과정의 불공정성이 이를 웅변하고 있습니다.
새 정부가 이렇게 교육개혁에 미온적임을 눈치채자 사교육시장은 말할 것도 없고 수학계, 과학계 이런 교과 이해 집단들조차 수능 범위에서 밀려난 기하와 과학2를 집어넣거나 공통과목 이외의 일반 선택 교과를 수능 과목에 넣기 위해서 집요한 압박을 시도했고, 결국 새 정부는 이들에게마저 모든 것을 양보하여 대입 제도 개혁을 위한 토대가 붕괴되기 직전 상태에 있습니다. 이제 우리 교육의 청사진은 만신창이가 되어버렸습니다. 너무나 많은 이해 집단들과 타협한 나머지 현 정부는 이제 적폐로부터 아이들을 지켜줄 촛불 정부라고 일컬을 자격을 잃게 되었습니다. 교육의 적폐로부터 아이들을 지켜달라고 불러낸 촛불 정부가 아이들을 더욱더 이 수렁 속에 빠뜨릴 줄이야 누가 알았습니까? 지금 상황으로 보건대 17일 발표 예정인 대입제도 종합안 확정은 문재인 정부의 교육개혁 종말 선언과 다름이 없습니다. 나라 교육을 20년 전으로 후퇴시키며 얻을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현 정부의 중심 잃은 태도에 말을 잃었습니다. 지금 당장 이 정부 하에서 교육개혁은 끝장났다고 선언하는 것이 마땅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 최종 선언에 앞서서 정부가 17일 최종 발표할 대입제도 종합안 속에 담겨야 될 9가지 필수사항을 우리가 발표함으로 국민들이 정부의 최종 발표와 우리의 요구를 비교함으로 이 정부가 아이들을 지켜주려는 촛불 정부인지 아니면 온갖 이익단체의 탐욕을 받아내는 또 다른 교육 적폐 정부인지 그 실체를 확인시키고자 합니다. 물론 그 후에 이것을 바로잡는 행동은 자연스럽게 뒤따라올 것입니다. 2022 대입제도 종합안 속에 담겨야 될 9가지 요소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수능 절대평가는 전과목 9등급 절대평가로 전환하고 정시 수능 전형에서 절대평가 체제 속에서 한시적으로 백분위와 표준점수를 대학이 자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제공한다. 요구 두 번째, 정시 수능 비중은 현행을 유지한다. 요구 세 번째, 수능 시험 범위는 문이과 통합형 교육과정이라는 2015 개정 교육과정의 취지에 부합하도록 고1 공통 과목과 통합 과목 중심으로 정한다. 요구 네 번째, 진로 선택 과목인 기하와 과학2를 수능 과목에 포함하는 것은 2015 개정 교육과정을 폐기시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절대 수용할 수 없다. 요구 다섯 번째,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수시에서 폐지하거나 절대평가 등급으로 활용한다. 요구 여섯 번째, 학생부 6개 비교과 영역, 수상 영역, 자격 및 인증, 소논문, 자율동아리, 봉사활동, 독서활동 이 영역을 대입해서 미반영하고 자기소개서는 폐지한다. 요구 일곱 번째, 면접은 교과 지식을 묻는 구술고사를 폐지하고 학생부 기반 면접을 허용한다. 요구 여덟 번째, 2019학년부터 고교 내신은 고1 상대평가와 고2, 3 절대평가로 전환해서 성취평가를 부분적으로 도입하고 고교 학점제가 시행되는 2020학년부터는 전학년 성취평가제로 전환한다. 요구 아홉 번째, 고교 학점제가 시행되기 직전 2021학년까지 초중등교육법 시행령의 자사고, 특목고 근거조항을 폐지해서 이들 학교를 일반 고등학교로 전환한다. 이렇게 우리는 9가지 요구사항을 제시합니다. 만일 현 정부와 교육부가 지금까지 자세를 버리지 않고 퇴행적인 입시정책을 고수한다면 우리는 이 사태의 책임을 물어서 김상곤 교육부 장관과 청와대 김수현 수석, 김진경 국가교육회의 교육특위 위원장의 사퇴를 촉구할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이 사태의 책임을 물어서 김상곤 교육부 장관 퇴진, 청와대 김수현 수석 경질, 김진경 교육부 국가교육회의 교육특위위원장의 사퇴를 촉구할 것입니다. 또한 그것에 머물지 않고 이 잘못된 퇴행적인 입시정책을 바로잡기 위한 특단의 국민 행동에 돌입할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이제 대답해야 될 것입니다. 그대들은 누구의 친구입니까? 입시 경쟁의 바닷속에서 죽어가는 아이들의 친구입니까? 아니면 죽어가는 그들을 방치하고 자기 살 궁리만 했던 사람들의 친구입니까?
교육개혁과 관련해서 그대들은 어떤 정부입니까? 구시대 교육의 적폐를 청산하고 약자들을 지켜내려는 촛불 정부입니까? 아니면 교육정책을 20년 전 퇴행시켜서 생명을 압살하려고 하는 적폐 정부입니까? 8월 17일 대입정책을 통해서 그 대답을 확인할 날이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지켜볼 것입니다. 그리고 행동할 것입니다. 2018 8월 14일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
다음으로는 학부모님과 또 현직 교사의 자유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현직 교사로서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에서 활동하고 있는 김태훈입니다. 이번 대입 전형 공론화 과정에서 알 수 없는 현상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학부모와 교사들이 서로 부딪히고 갈등하는 것으로 보여지는 양상이 그것이었습니다. 일반 시민들이 보기에 이것은 너무 황당하고 또 이해할 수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교사들은 정시의 확대를 그다지도 강하게 반대하는 걸까요? 정시가 확대되게 되면은 자연히 학교 수업은 수능 대비 수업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 10여 년의 시간 동안 정시가 줄어들면서 학교에서는 다양한 수업들이 펼쳐지고 다양한 평가들이 늘어난 그런 과정 중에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다시 정시가 확대되는 방향으로 간다면 학교 수업은 문제풀이식 수업, 수능 대비식 수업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사들은 정시 확대로의 어떤 방향에 대해서 그렇게 강하게 반대했던 것인데, 이것을 두고 마치 교사들이 어떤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라는 둥, 교사들이 어떤 비리 집단이라는 둥 하는 식으로 몰아가면서 잘못된 정보를 주고 마치 교사들이 국민들이나 시민들의 목소리를 듣지 않는 것처럼 몰아가는 방향으로 이번 공론화가 진행된 것에 대해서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교사들은 지금 우리나라의 교육이 잘못된 방향으로 다시 정시 확대 방향으로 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최선의 목소리를 냈고, 이번 공론화 과정에서 그러한 목소리가 결실을 맺어서 1안과 2안이 통계적으로 의미가 없는 그러한 결과를 나타내는 데까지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이 결과는 국민들이 또 시민 공론화 참여단 위원들이 정시 확대도 또 수능 절대평가도 어느 한쪽으로 의견을 몰아주지 않은 상태에 한마디로 결론이 없는 상태로 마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상황을 공론화위원회와 국가교육회의 그리고 교육부에서는 마치 1안이 결정된 것처럼 또 정시 확대가 국민의 또 시민 참여단의 의견이 모아진 것처럼 올바르지 않게 나쁘게 또 왜곡되게 지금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 대해서 저는 분명히 잘못된 것이다. 그리고 왜 이 문재인 정부가 교육의 본질을 놓쳐버리고 여론의 눈치만 보려고 하는 것인가에 대해서 매우 강한 걱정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정부가, 문재인 정부가 많은 사람들의 기대를 가지고 이렇게 나타났고 많은 사람의 기대들을 이렇게 한 몸에 받고 있는데 교육에서 이렇게 과거로 회귀한다면 이것은 큰 문제가 아닐 수 없다. 이런 강한 위기의식을 느끼고 지금이라도 교육부는 최종 발표에서 더 이상 교육이 과거로 회귀되지 않도록 정시 확대가 이루어지지 않도록 해주기를 바라고, 또 이공계의 요구처럼 수학의 수능 범위를 늘리려고 한다든지 등의 여러 이해 집단들의 어떤 요구사항에 흔들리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저는 지금 고1, 고3 아들을 두고 있는 학부모입니다. 저는 저희가 애들을 고등학교 보내고 난 다음에 느낀 게 정말 그 대입시 때문에 학교가 제대로 역할을 못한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사실 우리 아이들도 학교에 갈 의미를 별로 찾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지금 큰아이가 <laughs> 예, 뭐 내신이 안 좋다고 수능을 자기는 정시만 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으니 학교 수업을 필요성을 잘 못 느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아이를 보면서 정말 정시가 더 확대되거나 했을 때 우리 교실이 모습이 어떨까를 되게 걱정하게 되었고, 저는 아이들이 경쟁이 아니라 내신도 절대평가가 되어서 아이들이 남과 경쟁해서 점수를 받는 게 아니라 내가 한 만큼 점수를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저는 정말 우리 아이들이 공교육 속에서 좋은 교육을 받기를 바라는데 지금은 교육이 꼭 입시인 것처럼 되어가고 있는 상황이 되게 좀 슬프고요. 그 아이들에게 정말 그 입시가 아닌 정말 좋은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예, 그렇게 우리 어른들이 노력해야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좀 많은 분들이 아이들의 미래 정말 좋은 교육 그리고 정말 아이들이 좀 행복할 수 있는 교육에 대해서 입시가 아니라 우리 아이들을 좀 생각하고 같이 많이 관심을 가져줬으면, 예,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입시 경쟁 부추기는 퇴행적 대입제도 개편 시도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네, 다시 한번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입시 경쟁 부추기는 퇴행적 대입제도 개편 시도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